너희는 악이 아니라 선을 찾아라. 그래야 살리라. 그래야 주님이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새로 나게 하소서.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사순 시기 동안 여러분들 뭐 특별히 뭐 하시는 거 있나요? 어떤 분들은 사순 시기 동안 금주하겠습니다, 뭐 이런 결심도 하고, 뭐 금연하겠습니다, 또 뭐 이런 것들도 하고 합니다. 근데 사순 시기는 여러분들 잘 기억하십시오. 내 영혼이 하느님을 바라보고 구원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해서 내가 구원을 얻는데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찾고 또 그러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향해서 걸어가는 시기가 사순시기입니다. 사순시기 때 결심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가 구원받는데 필요한 것을 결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면 사순시기 때 무엇인가를 하기로 결정을 했으면 그것은 구원받는데 정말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사순시기가 끝나도 일 번 계속해야 된다. 이 번 안 해도 된다. 몇 번입니까?
일 번.
그렇죠. 이게 아니면 사순시기 때 내가 하느님을 찾기 위해서 결심했던 그것들이 자칫 잘못하면 나를 드러내는 하나의 수단으로 바뀌게 되고 마치 내가 특별한 존재인 것처럼 보여지게 하는 그런 수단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요한의 제자들은 예수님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율법에서 정해놓은 단식 횟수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국가 재난 상태라든지 대속죄일이라든지 일 년에 몇 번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성경 전통에서 단식한다는 것은 회개의 표현이었습니다. 단식을 많이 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나는 그만큼 회개할 게 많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은 회개할 것이 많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이거를 가지고 누군가에게 보여주거나 드러내거나 왜 안 하냐고 이야기할 이유가 일 번 있다, 이 번 없다. 몇 번이에요? 예? 당연히 없죠. 내 영혼이 하느님께 돌아가는 것을 선택한 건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이 사순 시기를 통해서 요한의 제자들이 한 말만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런 시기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난 사순시기 금주야. 예. 그러면은 그 선택을 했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죠? 내가 구원받는데 술이 문제가 되니까 그 선택을 한 거죠. 우리 형제님들 혹시나 사순시기 때 금주하기로 결심하셨으면 죽을 때까지 술 마시지 마십시오. 예. 이게 하느님 앞에서 선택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치 그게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를 보여주기 위한 도구로 사용이 됩니다. 오늘 일독서 말씀 들어보죠. 내 백성에게 그들의 악행을, 야곱 집안에 그들의 죄악을 알려라. 그들은 마치 정의를 실천하고 자기 하느님의 공정을 저버리지 않는 민족인 양 날마다 나를 찾으며 나의 길을 알기를 갈망한다. 하느님께서도 그 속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겁니다. 하느님을 찾는 마음이 아니라 보여주기 위한 마음, 드러내기 위한 마음, 그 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거죠. 단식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단식하는지, 또 내가 왜 단식을 하고 있는지를 곰곰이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하죠. 구원을 얻기 위해서. 내가 하느님의 은총 안에 머물기 위해서, 또 주님께서 나를 당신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그 길에 내가 들어서기 위해서 우리가 단식을 하고 사순시기 때 무엇인가를 결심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좋아하는 단식은 이런 것이 아니겠느냐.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는 것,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버리는 것이다. 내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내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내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이 아니겠느냐. 참된 단식이 무엇이냐? 악행을 중단하고 하나님께서 가장 바라시는 것, 바로 이웃에 대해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 이게 참된 단식이라고 오늘 일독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들, 사순 시기 동안 여러분들의 악행을 단식하십시오. 거창하고 화려해 보이는 것들을 들어, 들이대면서 나는 사순 시기 동안 이걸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사람들에게 떠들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영혼을 바라보면서 하느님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악마에게 계속해서 내 영혼을 지배하게 만들어버리는 그 악행을 단식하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가장 바라시는 사랑을 실천하십시오. 다른 이, 이웃들에게 이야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난 사순시기 때 이거 안 할 거라고. 그걸 왜 얘기합니까? 얘기할 이유가 뭐가 있어요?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아서 걸어나가는 그 여정 안에 들어선 것인데요. 온전히 하느님만 기억하시고 온전히 여러분들의 구원만 생각하시고, 제가 제이 수요일 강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살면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지 진지하게 고민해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내 영혼이 자꾸만 악의 지배를 당하게 만들어버리는 그 악행이 무엇인지를 찾아내시고 그거를 단식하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도움을 청하십시오. 당신께 돌아갈 때까지 내가 단식하려고 결심했던 이것을 주님, 두 번 다시는 제가 이쪽으로 향하지 않도록, 제 마음이 두 번 다시는 여기로 걸어나가지 않도록 주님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하느님께 도움을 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횟수, 보여주기 위함, 드러냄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냉정하게 생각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구원받는데 정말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고민하시고 그것을 얻는 신앙인이 되십시오.
나는 여러분들 다 천국으로 데리고 가고 싶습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데리고 가고 싶어요. 이게 본당 신부 마음입니다. 그러니 우리 본당에서는 이 순간부터 난 사순시기 때 뭐 하기로 했어, 뭐 하기로 했어, 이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느님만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찾고 주님 안에 머물기 위해 정말로 필요한 것을 찾아서 그것을 소유하기 위한 악행들을 단식하고 하느님 안에 머무는 것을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단식할 것이다. 단식은 의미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횟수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명확하게 해야 할 이유를 갖고선 해야 되는 것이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밝혀주시죠. 이번 사순 시기가 그동안 매번 반복됐던 하나의 지나가는 시기처럼 또 한 번 지나가는 그런 사순 시기가 되지 말고 내 영혼이 한 발짝 더 하느님께 다가갈 수 있는 사순 시기, 그래서 내 인생에 있어서 정말로 주님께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서 두 번 다시 내가 정말로 잊을 수 없는 아주 소중한 그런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번 맞이하는 사순 시기가 우리들에게 그렇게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는데 정말로 필요한 것을 고민하고 그리고 그 구원으로 걸어나가는 우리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숙제 드릴게요. 여러분들 오늘 숙제, 진지하게 내 자신을 고민해 보시고 자꾸만 악마의 지배를 받게 만드는 내 안에 있는 것들 중에서 한 가지만 오늘 단식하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험담이던 나태던 자꾸만 누군가를 비교하는 것이던 뭐가 됐던지 간에요. 악행 한 가지를 오늘 단식해보는 오늘 하루, 그러면서 오늘부터 계속해서 그 악행을 단식해 나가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멘.
아멘.